세렝게티 십육 번 홀 파파이브 오백삼십일 미터. 어, 멀리 멀리 그린이 있는데요. 물을 건너는, 물을 넘기는 홀입니다. 와, 원더풀! 와, 새들이 날아가는 곳에 떨어졌습니다.
해봐야 여자 티박스에 떨어졌어.
<laughs> 여자 티박스 앞에 떨궜습니다. <laughs> 비행기도 날아가고 있네요. 십육 번 홀 여자 티박스를 향해서 가는 중입니다. 어우, 어, 전프로 공은 요 앞에 노란 티박스 앞에 노란 공 여기에 있군요.
비행기 막았다, 비행기. 공피해서 도망가네, 비행기가.